다니엘 기도회가 진행되면서 많은 강사님들의 말씀을 듣고 또 도전도 받고 새롭게 깨닫는 것도 많아지는 요즘입니다. 특별히 저는 김한효 목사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은혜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다른 분들의 강의와 간증도 은혜가 많이 되었지만 그날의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처럼 들렸습니다. 여러 가지로 쉽지 않은 상황들 그리고 문제들이 많은 요즘인데 사회적으로, 경제적으로 또 각자의 상황들이 참 쉽지 않은 상황에서 왜 이런 일이 생기는가라고 하는 질문이 생기는 이때에 이 모든 것이 우리를 성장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시험을 이겨내라 라고 하는 메시지가 참 와닿았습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역사나 기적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그런 체험적인 신앙이 우리의, 우리의 신앙을 더 단단하게 하고 하나님을 더 실감나게 의지하고 신뢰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반대로 하나님께서 기적을 일으키시고 역사를 베푸실 수 있도록 우리가 자리를 비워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어떤 문제 상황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기 전에 먼저 우리의 생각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기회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과 계획으로 먼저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런 일이 반복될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할 기회를 잃어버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을 경험하게 되는지 알려주는 본문입니다. 함께 본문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리고를 정탐하고 돌아온 사람들의 보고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이제 모든 이스라엘 백성이 확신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을 준비합니다. 특별히 오 절에 보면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해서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요단강을 건너고 또 전쟁을 앞두고 이제 해야 되는 명령으로는 조금 이상합니다. 각자의 짐을 꾸리거나 전쟁에 필요한 물자를 확인한다던가 자신의 복장과 무기를 점검해라 라고 하는 것이 필요한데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게 거룩하게 준비를 하라고 명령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이 단순한 영역 확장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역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가나안으로 입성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언약을 지켜주시는 사건이기도 하지만 가나안의 일곱 족속에게는 그들이 지금까지 저지른 패악에 대한 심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가나안 족속, 헷 족속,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 아모리 족속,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십니다. 하나님의 일에 참여할 때 우리는 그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일에 참여하는 마음으로 정결하게 자기 소견을 버리고 임해야 하는 것을 이 짧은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또 팔 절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내리는 명령도 생각해보면 이상합니다. 요단강을 바로 신속하게 건너게 하시면 될 텐데 굳이 제사장들이 요단강 물에 발을 담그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여호수아 입장에서도 이런 명령을 내리기가 참 어려웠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신이 생각해도 이 요단강을 건널 때에 어떤 징검다리를 만들거나 아니면 다리를 만들어서 건너라는 명령을 내리면 모두가 납득할 수 있을 텐데 율법궤를 매, 어깨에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들어가라 라고 하는 명령을 내려야 하니 참 곤란한 명령이겠다 싶습니다. 그런데 또 십오 절을 보니까 제사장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에 어떠한 반문도 하지 않고 또 그대로 순종합니다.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담고 있는 율법궤를 가지고 요단강에 들어가라는 명령을 들으면 이 율법궤가 망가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라도 여호수아의 명령을 그저 순종하기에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제사장들도 여호수아의 명령을 신뢰하고 그 말에 순종해서 요단강 물에 발을 담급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순간까지 기다리셨다가 발을 담근 그 다음에서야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발을 물에 담글 때 요단강에 물이 멈추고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요단강을 건널 때까지 요단강 한 가운데에 굳게 서서 기다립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사역이 일어나는 것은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도 동일한 원리입니다. 여호수아부터 이스라엘 백성 모두의 마음이 일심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일이 진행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상식적이지도 않고 또 지키기 어려운 하나님의 명령을 듣고 끝까지 가보는 제사장들의 순종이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조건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가나안의 정복 전쟁이 모든 과정 과정이 다 상식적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의도와 메시지가 담겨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매일마다 해결해야 하는 문제들, 그리고 금방 해결되지 않는 문제들을 안고 살아갑니다. 사실 대부분 우리가 마주하는 문제들은 우리가 처리하던 대로 처리하면 되는 문제들입니다. 이것이 반복, 반복될수록 우리에게 오는 문제들이 그렇게 큰 어려움이 되지가 않습니다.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일상적이지 않고 너무 큰 문제, 너무 갑작스러운 문제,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문제를 마주할 때는 우리의 반응이 달라집니다. 이것저것 따져보게 되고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고민하게 됩니다. 어떤 경우는 이런저런 해결책이 보이지 않아서 그저 무력할 때도 있습니다. 제가 청년 사역을 하면서 지금까지 가장 어려워하는 청년들의 문제는 청년들의 결혼 문제입니다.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를 하던 지체들이 나중에 경-, 결혼 적령기를 많이 지냈을, 지났을 때 지체들이 참으로 마음 어려워하는 것을 보게 됐습니다. 열심히 교회에서 섬겼는데 정작 나중에 결혼할 시기가 지나서 조급한 마음도 생기고 또 본인의 다른 친구들과 비교하는 마음도 생기고, 생기는 그 지체들이 저한테 찾아와서 마음의 어려움을 토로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어떤 청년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예전에 경희대 근처에 있는 교회에서 사역을 할 때 그 교회 청년부 규모가 좀 커서 한 청년들이 천이백 명 정도, 그 다음에 대학부가 한 팔백 명 정도 되는 청년부였습니다. 청년부 교역자만 한 열 명 정도 있었고 이 교회에서 리더로 섬기는 지체들이 한 삼백 명 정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리더, 리더들에게 또 리더의 역할을 해주는 지체들이 있었는데, 이제 교구로 비교해서 말하면 구역장 위에 교구장이 있는 것처럼 이 교구장이 구역장들을 돌보잖아요. 이제 그런 역할을 해주는 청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어떤 지체에게 그런 교구장의 역할을 좀 맡아달라라고 하는 섭외하는 과정에 있었습니다.
근데 이 자매가 이제 자매였는데 이제 그때서야 이제 어떤 자기의 가지고 있었던 마음들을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제 본인이 열심히 교회에서 섬기고 열심히 헌신을 했는데 자신의 친구들은 이제 다 결혼을 하고 자신은 왜 이렇게 도태되어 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 지쳐가고 마음이 상해 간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교회에서 지-, 섬기는 것이 많이 지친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저에게 하는 것입니다. 또 이런 자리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케어해야 되는 자리이고 또 보는 눈도 많아서 너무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본인이 이런 마음으로 섬기는 것이 과연 맞는가 싶은 생각도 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으로 교회 일을 섬기는 것이 맞냐고 오히려 저에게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상황에서 딱히 제가 할 말이 생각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 자매의 상황이 공감되면서 너무 안타깝고 또 결혼의 문제를 제가 어떻게 해결해 줄 수도 없어서 한편으로는 어떤 무력감도 느끼기도 했습니다. 결혼의 문제라는 게 누구에게나 너무 중요한 문제이고 또 조급해지는 문제니까 그냥 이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뭔가 섬겨야 한다라고 하는 설득할 말도 없고 사실 제 마음속으로도 설득하고 싶은 마음도 없었습니다. 그냥 그저 이 자매의 결혼의 문제가 얼른 잘 해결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생겼고 그냥 알겠다라고 말하고 이제 제가 그냥 한마디만 해 주었습니다. 어떻게 선택하는지 제가 내가 이제 강요할 수는 없는데 자매가 자매에게 가장 좋은 것, 가장 최선의 것을 선택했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이제 헤어졌습니다. 그런데 일주일이 지나서 이 자매에게 이제 연락이 온 것입니다. 본인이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섬기는 것들은 다 내려놓고 본인이 본인에게 집중하고 결혼할 사람들을 만나고 자신의 인생을 챙기는 것이 아무리 생각해도 맞다고 생각은 되는데 생각하면 할수록 그것이 정말 나에게 좋은 것인가, 나에게 최선의 것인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그것이 좋은 것인가 곰곰이 고민해 보니 그것이 아니다라고 하는 답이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마음 먹고 이 자리에 한번 있어 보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아무것도 한 것도 없고 그냥 기도하는 마음으로 있었는데 이 자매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무엇인가를 다시 결단하고 다짐하고 다시 어떤 자리로 나아가겠다고 마음을 먹었을 때 저는 이 자매의 모습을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어떠실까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신의 감정이 태도가 되지 않고 자신의 상황으로 자신을 합리화하지 않는 어떤 신앙인의 품격을 저는 그 자매에게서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자매의 마음의 어려운 내용도 들었고 또 실제로 결혼의 문제로 고민하는 것, 그리고 자신의 신앙이 큰 시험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어서 오히려 그 고백이 그런데 마냥 좋지만은 않았습니다. 애써서 결단했는데 일 년 후에 또 같은 마음의 어려움이 반복되면 어쩌나 하는 마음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믿음 없는 저는 늘 걱정이 많이 있습니다. 울면서 전화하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자신이 신앙의 끈을 놓지 않고 섬기는 자리를 지키고 또 자신을 살피는 것도 부지런히 해서 이 시간을 견뎌보겠다라고 하는 결단을 하는 이 자매를 보면서 응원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겼습니다. 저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일 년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자매가 뭔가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바라보는 이 모습도 참 귀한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좀 역사해 주시면 참 좋겠다 하는 마음이 절로 생기는 것이죠. 참 신비한 현상이 있는데요. 무엇인가 신앙적인 결단과 다짐을 한 사람들은 그 특유의 생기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다 비슷한 것 같습니다. 무엇인가 결정하고 결단하기까지 참 많이 고민하고 신중한데 한번 결정하고 결단하면 평안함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마음을 드리기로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에게 반응해 주셔서 우리의 존재가 변하게 해주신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기도할 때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바로 답을 주십니다. 어떻게 해야 할지 바로 알려주십니다. 그런데 그것을 내가 받아들이고 실천하겠다고 다짐하기까지 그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입니다. 일 년 동안 이 자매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생기가 생기고 웃는 모습이 많아졌습니다. 몇 년이 지나서 이제 제가 사역지를 옮겨서 다른 교회에서 사역을 하고 있는데 오랜만에 그 자매에게 이제 연락이 왔습니다. 와서 자신이 결혼하게 됐다고 청첩장 보내준다고 연락이 온 것입니다. 사실 이제 자매가 얘기를 해주는데 사실 그렇게 결단하고 섬기던 그 일 년 동안에 다른 부서의 형제와 만남이 시작되었고 올해 결혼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소식을 전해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자매의 이야기를 보면서 교회에서 섬기는 자리를 지켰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셨다라고 섣부르게 말하기는 참 어려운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결혼을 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다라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저는 그 자매가 자신의 어려움이 있는데 자신의 생각에 이제 자신이 좀 편안해지는 것이 편해지는 것이 좋은데 그 모든 자신의 생각을 버리고 자신에게 가장 좋은 선택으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끈끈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했다는 것, 그것이 자신에게는 잘 이해되지 않고 그 이해되지 않아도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가장 좋은 것이 무엇일까 고민하고 그것을 결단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결단한 대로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그 다짐이 참 귀해 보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야기의 핵심은 여호수아 제사장들의 순종이 요단강을 멈추, 멈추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조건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적을 보여주시려고 해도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이 같이 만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특히 십칠 절에 제사장들이 언약궤를 메고 요단강에 먼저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건널 때까지 요단강 한가운데 섰다는 것이 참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광야에서 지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 경계선이 되는 것이 요단강입니다. 광야에서와는 다른 상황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서 펼쳐질 것이고 광야에서와는 다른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이 필요해집니다. 그것 때문에 요단강을 건너자마자 만나는 그치게 되었고 가나안 땅에서 나는 곡식을 먹게 되었다라고 성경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경계선 한가운데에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궤를 든 제사장들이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까지 굳게 요단강 그 경계선 한가운데에 서 있었고 백성들은 그 율법궤를 보면서 그 경계선을 지났다라고 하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으로 반응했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단강에 열두 개의 돌을 취해다가 나중에 길갈에 돌을 세워놓게 됩니다. 그것을 기념해서 그 순간을 경험한 사람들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자녀들의 자녀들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기념하는 사건을 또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리는 어떤 선택의 순간이나 문제 앞에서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그리고 말씀에 반응하는 우리의 결단도 필요합니다.
요단강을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는 이렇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그 말씀에 반응한 사람이 반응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가 살아가다가 여러 가지 사건들 때문에 다시 마음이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는 과거에 역사해 주신 그 하나님을 다시 기억하면서 또 오늘 우리가 다시 용기 내어서 믿음을 드릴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문제 앞에서 선택의 순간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용기 있게 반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용기 있는 반응을 보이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오늘 하루의 삶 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에 용기 있게 반응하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과 말씀에 용기 있게 순종하고 반응할 때 하나님께서 예상하지 못한 역사를 보여주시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이 부족하고 용기가 없어질 때 하나님께서 하신 역사를 기억하며 다시 힘을 내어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보배로운 교회 성도들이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구원받은 그 은혜의 삶을 기억하며 누리며 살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의 권속들 가운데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선택의 기로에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간절한 기도의 제목들을 품고 있습니다. 건강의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권속들이 있고 재정의 문제로 씨름하고 있는 권속들이 있습니다. 말하지 못할 관계의 문제로 싸우고 있는 권속들이 있고 남들에게 차마 하지 못할 가정의 문제들로 씨름하고 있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 문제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께 돌아와야 하는 영혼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속히 돌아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사랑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